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저 아이지예요. 이천십팔 년식 그랜저 IG 삼 점 영 Exclusive Special입니다. 자, 어, 십만 킬로미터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보증이 남아있고요. 근데 좀 간당간당해. 구만, 구만, 거의, 거의 십만 다 됐거든요. 그래도 보증 남아있는 건 사실이니까. 갑자기 나갔는데 뭐가 이상이 있으면 가서 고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증도 살아있는 이 그랜저 IG, 옵션도 풍부해요. 제가 살짝 둘러봤을 때 헤드업이랑 썬루프만 빠진 거의 거진 풀옵션이거든요. 거진 풀옵션. 잠시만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는 IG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around view도 있어요. Around view. 옵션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요. 휠은 살짝 기스가 있네요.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가격이 많이 내려온 차예요. 뒤에 타이어 많이 살아있습니다. 뒤에 휠은 깔끔하네요. 자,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휀다, 또 앞에 휀다까지. 아, 문콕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 이 차 금방 나가겠다 진짜. 가격이 싸거든요. 가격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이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천백육십만 원. 자, 이거 어, 한 세네 달 정도만 해도 한 이천삼백, 사백에 팔렸던 차죠. 감가가 그만큼 됐어요. 내부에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기가 막혀요. 차 풀옵션이야. 봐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여기 스마트 센스가 있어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파워 트렁크까지. 버튼 시동도 있고요. 이쪽에 버튼 시동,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다 작동 잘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달려있고, 이쪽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뒤에 커튼도 있어요. 뒤에 커튼도 있고, 자, 여기 자, 자동 제어 장치까지 다 달려있습니다. 크루즈에. 자, 아, 이건 십만 킬로미터라고 해야겠다. 구만 구천구백구십팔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보증 안 됩니다. 다시 정정, 보증 안 되는 차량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나가면 이게 여기 현대 가다 이 킬로미터야. 근데 말 이쁘게 하면은 다 요새 우리나라 말이 중요하다고 말만 이쁘게 하면 해주는 거 아시죠? 다 됩니다. 자, 뒤에 커튼도 있고 열선도 있고요. 그랜저라. 아, 그랜저 소개 많이 했는데 좀 다르게 해보려 해도 역시 넓어. 이런 설명밖에 없어. 넓어 넓어. 참 좋아. 그랜저 너무 좋아요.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도 있고 이렇게. 다둥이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전동 트렁크. 뒤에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보면은 스페어 키스는 없네요. 타이어도 없고. 그래서 없는 것도 있죠. 보험이 잘 돼 있으니까. 자, 어떠세요? 이렇게 저와 그랜저 아이지를 살펴봤습니다.
가격도 좋고 상태도 좋고 무사고에다 이런 이런 이만한 그랜저 아이지가 어딨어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그랜저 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거진 풀옵션이에요. 버튼 시동, 내비, around view, 양쪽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크루즈 컨트롤 뭐 했나? 등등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려있는 이 구만 아니야 십만 킬로 된 이 그랜저 아이지를 제가 이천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